자, 80번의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물음에 답하여라. 1번부터 가볼게요. 자, 우선 우리가 얘를 로그로 좀 바꿀 거예요. X는 로그 42에 81. 그럼 81은 3의 4제곱이니까 로그 42에 3의 4제곱. 그럼 요 4는 밖으로 뺄 수 있죠. 4 로그 42에 3. 그러면 양변 4로 나눠서 우리는 4분의 x가 로그 42에 3이라고 표현이 가능합니다. 근데 지금 문제는 x분의 4라고 되어 있으니까 역수를 취해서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꾸면 되죠. 그러면 로그 3의 42가 나와줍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얘도 로그로 바꿔주면 y는 로그 14의 9가 되고요. 이때 9라는 건 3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쓸 수 있고 이 2는 밖으로 뺄 수 있죠. 요렇게. 자, 그럼 다시 양변을 2로 나눠주면 2분의 y가 로그 14의 3이 되어줍니다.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y분의 2니까 y분의 2는 역수죠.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꿔줍니다. 요렇게까지. 됐어요. 자, 그러면 x분의 4에서 y분의 2를 뺀다는 얘기는 로그 3의 42에서 로그 3의 14를 뺀다는 얘기고, 지금 밑이 3으로 같기 때문에 로그 3의 진수를 42를 14로 나눠주면 되죠. 약분하면 3이 되면서 로그 3의 3, 즉 1이라는 답이 나와줍니다. 됐어요. 자, 지금 로그로 풀이를 했는데 그냥 지수로 문제를 푸셔도 됩니다. 문제에서 42의 x제곱이 81이라고 나와 있죠. 양변에 똑같이 x분의 1제곱을 해주면 42는 81의 x분의 1제곱이 되고 81은 3의 4제곱이니까 3의 x분의 4제곱이 되어줍니다. 자, 같은 방법으로 14의 y제곱이 9라고 했으니까 양변에 y분의 1제곱을 해주면 14는 9의 y분의 1제곱, 9는 3의 제곱이니까 3의 y분의 2제곱이 되죠. 돼요. 자, 그러면 지금 지수에 있는 요놈과 요놈을 빼고 싶은 거니까 둘을 뭐 하면 돼요?
나누면 되죠. 42 나누기 14, 얘가 바로 3의 x분의 4 마이너스 y분의 2제곱이 되면서 요놈 계산하면 3이니까 3의 1제곱이 3의 x분의 4 마이너스 y분의 2제곱이 되어줍니다. 결국 x분의 4 마이너스 y분의 2가 1이라는 답을 지수를 이용해서 구할 수도 있어요. 됐죠? 자, 그 다음 2번도 가볼게요. 자, 우선 5의 x제곱이 15랍니다. 그럼 얘 로그로 바꿔주면 x는 로그 5의 15가 되어주죠. 근데 내가 알고 싶은 건 x분의 1이니까 역수 취해주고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꿔주면 돼요. 요렇게 같은 방법으로 3의 y제곱이 15니까 얘도 로그로 바꿔주면 로그 3의 15. 이때 y분의 1이 알고 싶은 거니까 다시 역수를 취해주면 밑과 진수의 위치를 바꿔주시면 되죠. 자, 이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이니까 로그 15의 5와 로그 15의 3을 더해주는 거죠. 그럼 밑이 똑같으니까 이제 진수끼리 뭐 하면 돼요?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로그 15의 15가 되면서 답은 또다시 1이 나와줍니다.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지수를 이용해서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요놈에서 양변 x분의 1제곱을 해주면 5가 15의 x분의 1제곱이 되고, 요놈도 양변 y분의 1제곱을 해주면 3이 15의 y분의 1제곱이 돼주죠. 자, 이때 지수끼리 더하고 싶은 거니까 둘을 곱하면 돼요. 5 곱하기 3은 15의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 결국 15의 1제곱이 15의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이 되면서 결국 x분의 1 플러스 y분의 1이 1이다. 이렇게 지수를 이용해서 문제를 풀 수도 있겠죠. 됐죠?